무지개 안 치네.
방벽에 풀하다면 피가 달지 않습니다.
근데 프라하 좀 좋아요.
어?
하지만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된다.
어!
씨발, 이 파티 이 파티 진짜 안 좋다.
와, 축하해요.
이 파티 진짜 안 좋다.
위치의 그림자일 뿐.
이 파티 진짜 안 좋다.
아, 진짜 매력.
나 여기 도망가야 되나? 이 파티 못 있을 것 같은데? 이 파티 진짜, 이 파티 뭔가 이상해. 마가씨였어. 이 파티 마가씨였어.
어, 거기 전설 잘 나오네. 완전 좋네, 그 파티.
다 죽여버릴 거야.